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선생님이 지난번에 해방 전후사에 대한 이야기를 일 탄을 보내드렸고요. 이 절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았죠. 자, 이번 시간에 해방 전후사 이 절과 관련되어 있는 천구백사십칠 년, 사십팔 년, 사십구 년의 내용을 설명까지 곁들여 하는데, 물론 당연히 노래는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다 불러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일 절, 이 절을 불러드리고 그리고 이 절에 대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선생님이 그 자막으로 이렇게 뭐 서울중앙경찰학원이라고 하는 자막을 여기도 뭐 잠깐 뜨어 있긴 한데 그 내용을 한번 올려놨더니 수험생들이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선생님이 그 노량진에 있는 서울중앙경찰학원이 뭐 기숙학원 형태로 같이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스파르타 관리반을 한번 운영해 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들은 여기도 지금 잠깐 화면에 떠 있지만 선생님 카페 있죠? 카페 명으로 검색을 해야 됩니다. 김석훈 한국사라고 하는 카페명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가입을 하신 다음에 거기다가 커리큘럼이나 아니면 내용에 대해서 상세 소개를 이번 주 안으로 제가 만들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물론 빨라야 이번 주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서 한번 참조해가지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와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노래 불러가면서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어떤 노래를 개사했다라고 말했습니까? 예, 남행열차였죠. 자, 오늘은 제가 박자관념을 좀 빨리 가기 위해서 중간에 간주 같은 경우는 생략을 좀 한 상태에서 노래를 중심으로 빨리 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불러볼게요. 아, 아, 아. 음. 카이로 얄타 회담, 포츠담 선언, 해방조선 건국준비위원회, 조선인민공화국, 미군정 실시, 이승만과 김국이 국하였네. 모스크바 삼국 미영소 외상회담, 신탁반대위원회, 일차 미소위원회, 이승만 정읍발언, 짜짜짜짜짜짜짜, 좌우합작위원회, 좌우합작 칠원칙, 남조선 과도입법위원회, 짠짠. 이 절 트루먼 독트린, 이차 미소위원회, 운영암살 총선거 가결, 유엔 임시위원단, 동포에게 읍고함, 남한만의 선거 가결하였네.
제주 사삼항쟁 지도자 연석회의 짜짜짜짜짜짜짜 비공식 사김회담 오월 십일 총선거 칠일칠 제헌헌법 짜짜짜짜짜짜짜 팔일오 정부 수립 반민족 처벌법 반민특위 여순 십일구 후렴 한 번 더 국회 불합치 사건 반민특위 습격해 농지개혁 김구 아함살. 자, 이렇게 해서 이 절까지 불러드렸는데 빠르게 여러분들이 계속 되풀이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천구백사십칠 년 이 절에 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트루먼 독트린이라고 하는 건 뭐를 트루먼 독트린? 어이구, 넘어가 버렸습니다. 자, 이게 지금 잠깐 펜을 한번 선생님이 사용을 한번 하고요. 자, 펜을 한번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천구백사십칠 년 트루먼 독트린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색깔이 또, 자, 빨간색입니다. 다시 색깔을 하얀색으로 해서. 자, 이 트루먼 독트린이라고 하는 건 미국 대통령 트루먼이 당시 소련이 전 세계 국가들을 점점 공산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공산화를 시켜가니까 전 세계가 빨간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그래가 제가 빨간색으로 먼저 표현했나요? 그래서? 그래서 미국 대통령 트루먼이 뭐라고 발표를 하냐면 앞으로 소련 편에 서지 않고 자유민주진영에 그대로 남아준다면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아낌없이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공산화되어가던 속도가 딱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소련이 발끈하겠죠. 그래서 이 트루먼 독트린으로 미소 냉전 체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지금 바로 이어서 오월 달에, 사십칠 년 오월 달에 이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열리는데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 때도 미국은 모든 단체를 다 참여시켜야 한다. 소련은 신탁통치에 찬성하는 단체만 참여시켜야 한다. 이런 식으로 첨예하게 대립하다가 아무런 결과물 없이 무기한 휴회되었죠. 그런데 냉전 체제가 시작된 뒤에 미소 공동위원회가 또 열려봐야 이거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일 차 때에는 냉전도 아니었는데 아무런 결과물이 없었다. 이 차 때에는 더더군다나 합의점을 도출하지 못하겠죠. 그것 때문에 냉전의 시작 이후에 나타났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먼저 트루먼 독트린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냉전이 시작되었던 트루먼 독트린 이후에 좌우합작위원회 있죠. 원래 미 군정의 지원을 받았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지원을 철회합니다. 미 군정이. 우익 단체만 지원을 하게 돼요.
자, 합의 도출에 실패를 해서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미국과 소련 입장에서 안 되니까, 야, 이제 우리 둘이는 안 되겠다, 야. 어? 안 되겠어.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 이관시키게 됩니다. 유엔에 이관시켜요. 자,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 이관시킨 건 시월 달의 일입니다. 시월 달에 이관을 시키게 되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즉 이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열리고 있던 과정 중에 칠월 달에 중도 좌파였던 여운형 선생이, 몽양 여운형이 혜화동 로터리에서 암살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여운형 암살이에요. 자, 그리고 이 차 유엔 총회가 열립니다. 우리나라의 문제가 논의된 게 이 차 유엔 총회, 일 차 유엔 총회는 이미 열렸고요. 이 차 유엔 총회에서 십일월 달에, 사십칠 년 십일월 달에 어떤 결의안을 도출해내냐면 인구 비례 총선거를 가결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남한의 인구가 많아요? 북한의 인구가 많아요? 당연히 남한의 인구가 많죠. 여기서 총선거를 한다고 하는 건 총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건 국회의원을 뽑는 겁니다. 자, 국회의원을 뽑는 건 왜 뽑느냐? 헌법을 제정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남한의 국회의원 수가 더 많아지겠죠. 그럼 누구의 입장이 들어간 헌법이 만들어진다? 남한의 입장이 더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북한과 소련이 반대를 합니다. 자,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달에 과연 한국에서 선거를 치를 수 있는지 유엔에서 한국 임시위원단, 즉 선거를 감시하기 위해서 임시위원단을 파견하는데 남쪽은 대대적인 환영을 받으면서 입장을, 입국을 합니다. 하지만 반대를 했던 북한은 입국이 거부가 돼요. 자, 이런 상황이 돌아가니까 이월 십일 날 어 이거 안 되겠거든. 김구 선생이 어 이거 보니까 분단되게 생겼어요 지금. 그래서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고 하는 선언문을 삼팔선에서 발표를 하는데, 이 삼팔선에서 발표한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고 하는 사료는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잘 나와요. 자, 특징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이 있어야 한국 사람이 있는 거다. 한국 사람이 있고 나서야 그 다음에 민주주의고 뭐고 있는 거다. 자, 이걸 뒤집어서 설명을 할게요. 뭔 얘기냐면 지금 우리가 뭘 가지고 싸우고 있습니까? 민주주의냐 아니냐 공산주의냐 이런 거 가지고 싸우고 있죠 지금. 그럼 이거 가지고 연락이 싸우면 한국 사람은 없다. 그럼 한국 사람이 없으면 한국도 없는 거다. 이 말은 민주주의고 지랄이고 지금 따질 게 아니라 먼저 통일정부를 수립해서 한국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통일정부의 수립의 주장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내 일신의 구찬 안위를 위해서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에 나는 가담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팔선을 베고 쓰러져 누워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에 가담하지 않겠다. 이게 바로 김구 선생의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잘 알아두셔야죠. 자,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날에는 이 차 유엔 소총회가 열립니다. 자, 이 차 유엔 소총회에서는 이제 안 되겠다. 가능한 지역, 그 가능한 지역은 어딥니까? 남한만의 총선거를 하자라고 가결을 해요. 이렇게 남한만의 총선거를 가결하게 되자 제주 지역에서 남한만의 총선거에 반대를 하는 제주 사삼 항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인데 이게 언제까지 지속되냐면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까지 지속이 돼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랜 기간이죠. 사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오십사 년까지니까 약 만으로 따져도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이 되는 게 바로 제주 사삼 항쟁입니다. 자, 남북지도자 연석회의가 열린 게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인데 이것은 남북을 왕래하면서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남북 협상파들이 대표적으로 김구, 김규식 등이 있습니다. 이들이 남북 협상을 진행하면서 왕래를 했는데 당시 북쪽에서 역제안을 합니다. 자, 우리끼리 만나지 말고 남북한 지도자급 인사들이 모두 같이 모여서 회의를 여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역제안을 해옵니다. 북쪽에서. 그 역제안을 받아들여서 평양 모란봉 극장에서 개최가 된 게 바로 남북 지도자 연석회의예요. 이 남북 지도자 연석회의에서는 비공식 사김회담이 열립니다. 여러분들 비공식 사김회담은 김씨 네 명이에요. 남한의 김구, 김규식, 북한에는 김일성, 김두봉이가 참석을 합니다. 김두봉이라는 인물은 천구백사십이 년 조선 독립동맹을 만들었던 인물입니다. 자, 그리고 이 남북지도자 연석회의의 결과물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그 상식이라고 하는 건 이들이 모인 목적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뭐가 목적이죠? 통일정부 수립이 목적이죠. 그러면 통일정부를 수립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누구다? 미국과 소련이다. 왜 너희들이 남의 나라 문제에 간섭을 하느냐? 그러니까 미군과 소련군의 양군 철수를 주장합니다. 자, 두 가지예요. 하나는 통일정부 수립과 또 하나는 미소 양군 철수를 주장한다, 이런 얘기죠. 하지만 아무런 메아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어차피 미소 양국은 한반도를 분할해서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미쳤냐고요. 왜 철수를 하겠냐고요.
자, 드디어 남한만의 총선거가 열렸습니다. 이걸 오십 총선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제헌 국회의원을 뽑는 거예요. 여기에 남북협상파, 김구, 김규식 등은 불참을 합니다. 중도파 다 불참을 합니다. 독립운동에 앞장을 쓰셨던 대표적인 분, 좌던 우던 모든 독립운동가들의 추앙을 받았던 조소앙 선생도 불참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국회의원 후보로 나간 사람들은 대부분 누구냐? 이승만이 이끌었던 독립촉성회파, 그리고 김성수 등이 이끌던 한국민주당 계열, 이곳에서 압승을 거두게 돼요. 독립촉성회파와 한국민주당 계열이 압승을 거둡니다. 그러면서 이들에 의해 제헌 헌법이 만들어지는 게 칠월 십칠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헌절이라고 말하잖아요. 칠월 십칠일을. 자, 이 제헌헌법은 사 년 중임제라고 하는 건 사 년 두 번 할 수 있다. 최대 팔 년까지 두 번 할 수 있다. 사 년, 사 년 두 번이니까 팔 년까지 대통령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어디서 이 대통령을 뽑느냐? 국회에 의한 간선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국회의원이 지금 누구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대부분의 독립운동가들은 국회의원이 안 됐죠. 대부분 누구라고요? 친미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이승만 계열과 친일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한국민주당 계열이 제헌 국회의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들에 의해서 제헌 헌법도 만들어지고 이들에 의해 대통령을 뽑는데 당연히 얼굴마담인 누가 대통령이 되었을까? 불을 보듯 뻔한 이야기죠. 자, 팔월 십오일 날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초대 대통령 당연히 이승만입니다. 그리고 부통령에는 원래 이시영이었어요. 부통령이 이시영이었는데 이시영이 바로 사임을 합니다. 그래서 김성수로 바뀝니다. 이 대 부통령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뒤에 가면 우리가 이제 근현대사를 할 때 일공화국 이야기를 하면서 대통령 선거 이야기를 할 텐데 이 대 대통령을 뽑을 때에는 몇 대 부통령 선거가 될까요? 이제 삼 대 부통령이 되는 거예요. 왜? 초대 대통령 때 일 대 부통령, 이 대 부통령이 다 나왔기 때문에. 이 대 대통령 선거는 삼 대 부통령 선거, 삼 대 대통령 선거는 사 대 부통령 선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부를 수립한 뒤에 북한에서는 이미 친일파도 처단하고 토지개혁도 단행하고 그랬는데 우리는 뭐 하고 있느냐. 빨리 우리도 친일파를 처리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반민족 행위자 처벌법을 구월 이십이일 날 제정하게 됩니다. 당연히 법률이라고 하는 건 헌법 아래에 있는 거죠.
헌법에 명시를 하지 않으면 위헌 법률이 되기 때문에 제헌 헌법에 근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정을 한 거예요. 하지만 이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면 일제강점기에 작위를 받거나 또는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를 살상하고 박해하고 탄압했던 이런 사람들은 오 년간 무슨 뭐 공무원 임용을 못하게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는데 그중에 기술관은 제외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신력 팔아먹은 게 아니라 단순 노동력을 제공했으니까 기술관은 제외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들을 처벌하기 위해서 이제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기 위한 특별조사위원회를 설치하는데 이걸 줄임말이 반민특위라고 하는 겁니다. 줄임말이 반민특위. 반민특위가 시월 십이일 날에 구성이 되는데 제헌국회의 국회의원으로 당연히 이 내부에 설치가 된 겁니다. 자, 여순 십일구 사건이라고 하는 건 여수와 순천 지역에 주둔하고 있던 주둔군이 있습니다. 그럼 왜 여수와 순천 지역에 주둔군이 있을까요? 제주 사삼항쟁을 진압하기 위해서예요. 제가 아까 제주 사삼항쟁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까지 육 년 넘게 진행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들을 진압하기 위한 진압 군인들이 여수 순천에 봉, 주둔을 하고 있었는데 출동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출동 명령을 거부한 거예요. 좌익 군인들을 중심으로. 그래서 여순 십일구 사건을 진압한 뒤에 정부는 좌익 군인 숙청 작업에 나서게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여순 십일구 사건입니다. 자, 이제 천구백사십구 년 이야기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오월 달에 국회 프락치 사건이라고 하는 게 일어나는데, 이 국회 프락치 사건이라고 하는 건 친일파를 처단하기 위해서 국회 내에 반민특위가 구성되어 있었죠. 그러면 당시에 국회의원들 중에도 친일 행위를 한 놈들, 또 정부 수뇌부들, 경찰 수뇌부들 얼마나 친일 행위를 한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그들이 조직적으로 저항을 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처벌받지 않기 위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남조선 노동당, 당시 남조선 노동당의 프락치가 국회 내에 잠입을 해서 활동을 했다. 그래서 당시 제헌 국회의원이었던 현역 국회의원 열 명을 검거하고 기소하는 겁니다. 이 말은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기 위한 반민특위 활동을 제약하기 위한 일종의 친일파들의 조직적 저항이면서 이승만 정부의 조직적 저항이었다. 그러니까 이승만 정부는 친일파 처리에 적극적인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방해를 했습니다.
그것이 더한 사건으로 돌아나는데 이제는 아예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기 위한 특별위원회를 습격하는 반민특위 습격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경찰력을 동원해서 반민특위를 습격해서 반민특위를 해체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육일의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한도 아까 이제 반민족 행위자 처벌도 있지만 또 하나가 더 있었죠. 북한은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달에 토지개혁이라는 걸 단행을 해요. 그래서 친일파 소유의 토지라든가 일본인 소유의 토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몰수를 합니다. 그리고 농민들에게 무상으로 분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해야 된다. 삼 년 삼 개월이 지났죠. 사십구 년 유월 이십일일 남한이 농지개혁법이라는 걸 제정하게 되는데 이 농지개혁법이라는 용어는 북한의 토지개혁과 구별되어져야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북한은 모든 토지에 대해서 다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것이 농사짓는 땅이든 농사를 못 짓는 땅이든 상관없이. 하지만 남한은 농사짓는 땅에 대해서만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친일파가 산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논도 가지고 있다. 논은 농지개혁의 대상이에요. 하지만 산은 개혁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친일파 소유의 산은 여전히 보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반쪽짜리 개혁이 이루어진 게 농지개혁법이에요. 더더군다나 어떤 식으로 농지개혁을 단행하냐면 일단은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경작하는 사람이 땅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원칙에 따라서 자영농을 육성하고 친일 지주제를 해체시키고자 하는 건 맞지만 북한에서는 뺏었죠. 그리고 무상으로 분배했죠. 하지만 남한에서는 돈 주고 삽니다. 다시 말하면 친일파들에게 돈 주고 땅을 사는 거예요. 유상 매입이에요. 그리고 농민들에게 유상으로 분배를 합니다. 유상매입, 유상분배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최대 삼 정보를 상한선으로 일 정보가 약 삼천 평 정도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최대 구천 평까지 소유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친일파가, 친일파가 땅을 이만 평 가지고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친일파가 구천 평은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 천 평을 정부가 그걸 사가는 겁니다. 돈 주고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왜 농지개혁입니까? 친일파가 보유한 땅을 다 뺏어야죠. 뺏어야죠. 왜? 친일의 대가로 얻은 땅인데 그것이 어떻게 본인 소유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삼정보를 상한선으로 해서 이것까지는 보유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농사를 짓는 자에 한해서.
자, 그리고 안타깝게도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날에는 김구 선생이 안두희, 당시 육군 소위였죠. 안두희에 의해서 암살되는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천구백사십구 년의 사건을 이야기할 때 프락치 사건에 이어서 반농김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푸, 이렇게 비웃음이 나오죠. 제대로 친일파 처리도 안 하고 얼마나 비웃음이 나옵니까? 푸, 반농김 하세요. 프락치 사건, 반민특위 습격 사건, 농지개혁법, 김구 암살. 요게 순서대로 그대로 나와야 됩니다. 자, 물론 노랫말을 부르다 보면 마지막 후렴구에 국회 프락치 사건, 반민특위 습격해, 농지개혁, 김구 암살 이렇게 끝나니까 노랫말만 열심히 해도 순서는 그대로 나올 수 있겠죠. 제가 노랫말을 만들 때 순서 그대로 노랫말을 만든 거니까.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뭐를 한번 해볼까요? 노래 한번 더 불러보고, 노래 한번 더 불러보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거꾸로 가니까 하나씩 하나씩 지워지네. 그죠? 자, 이거 괜히 지웠네. 그죠? 자, 일단 일 절을 다 띄워놓고 그냥 갈게요. 자, 다시 한번 불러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카이로 얄타회담, 포츠담 선언, 해방조선 건국준비위원회, 조선인민공화국, 미군정 실시, 이승만과 김국이 국하였네. 짜짠! 모스크바 삼 국, 미영소 외상회담, 신탁반대위원회, 일차미소위원회, 이승만 정읍발언, 좌우합작위원회, 좌우합작 칠원칙, 남조선 과도입법위원회. 자, 이 절도 바로 띄워가지고 가겠습니다. 트루먼 독트린, 이차미소위원회, 운영암살 총선거 가결, 유엔 임시위원단 동포에게 읍고함, 남한만의 선거 가결하였네. 제주 사삼항쟁 지도자 연석회의, 비공식 사김회담, 오월 십일 총선거, 칠일칠 제헌헌법, 팔일오 정부 수립, 반민족 처벌법, 반민특위 여순 십일구, 국회 프락치 사건, 반민특위 습격해, 농지개혁 김구 아함살. 자, 이렇게 해서 해방 전후사에 대한 노랫말과 설명까지 간략하게 드렸으니까 좀 반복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꼭 시험장에 가면 순서 문제라든가 특징 문제를 반드시 맞춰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수업 듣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들 앞날에 창창한 탄탄대로만 펼쳐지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